아파트 연구소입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8호선 산성역 초역세권으로 강남 접근성이 뛰어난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최근 시세가 최고가 대비 30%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최고 28층 39개 동으로 총 4098세대의 신축 아파트 단지입니다. 입지적으로 보자면 위로는 위례 신도시와 잠실이 있고 아래로는 판교가 있어 직주 근접성이 우수합니다. 8호선 산성역까지 200m이고 강남 30분, 여의도 57분, SRT 수서역 12분 등 강남 접근성이 뛰어난 교통을 자랑하는 아파트입니다. 용인 서울 고속도로, 분당 수서간 고속도로, 성남대로와 같은 주요 도로와 인접성도 좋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성남점 세이브존이 인근에 있고 차로 10분 거리에 가든파이브가 있습니다. 포레스티아는 23평에서 37평까지 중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양 당시 청약 경쟁률이 평균 8.89대 1이었고 37평과 34평이 가장 인기가 많은 평형이었습니다. 제일 많은 타입은 29평형으로 전체의 48%를 차지하고 그 다음은 32평이 21% 차지하고 있습니다. 23평 분양가 4억 1,800만원, 최고가 11억 4천만원이고 현재 실거래 가격은 8억 8천만원입니다. 매도호가의 최저가격은 8억 5천만원으로 실거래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입니다. 29평 분양가 5억 3천만원, 최고가는 13억 3천만원이고 현재 실거래 가격은 9억 5,700만원입니다. 매도호가의 최저가격은 9억 2천만원으로 실거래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입니다. 34평 분양가 5억 8,800만원, 최고가 14억 4,500만원이고 현재 실거래 가격은 12억 5천만원입니다. 같은 타입의 매물은 등록되지 않았고 다른 타입의 34평형의 매도호가의 최저가격은 17억 7천만원입니다. 34평형이 세대수가 아주 작기 때문에 매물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연중 최저가격을 찍은 이후 매도호가는 점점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아직 분양가 대비 2배 이상의 매도호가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자 입장에서는 30% 이상 하락했어도 아주 높은 가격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레스티아 모든 평형에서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포레스티아는 입주 2년차에 접어들어 양도할 때 비과세 12억까지 받을 수 있는 실거주 요건 2년을 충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세 없이 비과세로 매도하려는 매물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주변이 재개발과 재건축이 많은 지역으로 새로운 입주 물량이 많습니다. 중1구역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 2411세대, 금강 1구역 이편한 세상 금빛 그랑메종 5320세대, 포레스티아 옆에는 신흥 2구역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 4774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이렇게 공급되는 아파트 단지들이 완공이 된다면 약 12,000세대의 미니 신도시급의 신축단지가 형성이 됩니다. 공급이 넘쳐나서 아무리 외부 실수요자가 물량을 소화하더라도 한계가 있는 곳입니다. 청약 당첨이나 조합원으로 들어온 입주민이라면 지금 매도하더라도 이익이기 때문에 최고가 대비 더 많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곳입니다. 아무리 좋은 입지와 좋은 환경을 갖춘 산성역 포레스티아도 매물 압박과 고금리, 대출 규제는 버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산성역 포레스티아 하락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